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성금요일입니다. 십자가 앞으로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십자가 바라보시고 한 번 더 십자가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은 따라서 하십니다. 지혜로운 자를 책망하라. 이제 우리는 지난번에 말씀에 잠언 9장 8절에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뭐할까 미워할까 함이라 그랬습니다. 자, 거만한 자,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어리석은 자다라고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제 책망하거나 충고하면 이를 잘 받아들이지도 않고 자존심을 상해하고 오히려 미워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잘 분별하고 충고나 책망하지 말라고 일러줍니다. 자, 반면에 지혜로운 자를 뭐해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책망이라는 말은 토카흐라는 말인데요. 충고라는 말로도 번역됩니다. 물론 이제 책망하다, 꾸짖다라는 말이 되기도 하죠. 뭔가 잘못했을 때 이렇게 누군가가 어드바이스하고 책망을 할 때 사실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어드바이스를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대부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책망하는 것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마 대부분 없을 거예요. 만약에 누가 나에게 내가 잘못했을 때 누가 어드바이스 하거나 책망할 때 그것을 잘 받아들이면 그 사람은 성경은 겸손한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임을 알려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세상에 100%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동의하시나요? 내가 100% 좋은 일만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100% 잘하는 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아무리 내가 똑똑해도 부족한 부분이 있고요. 모르는 게 아니야 더 많죠. 아무리 똑똑해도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더 많습니다. 내가 아무리 한쪽에 좋은 일해도 또 다른 한쪽에는 또 나쁜 짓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에게는 착한 일 하지만 또 다른 사람한테는 나쁜 짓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00% 의인은 없습니다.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100% 없다라고 일러주시는 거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가 알지 못하거나 내가 깨닫지 못하거나 내가 잘못하거나 내가 실수했을 때 그걸 이제 누군가가 보고 이제 그걸 어드바이스 해주거나 때로는 잘못했을 때 야단칠 수도 있는 거죠. 부모가 자식이 잘못했을 때 다 일러도 안 되면 때로는 야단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어떤 사람은 그걸 기분 나빠하거나 자존심 상해하거나 이러면 성경은 그 사람은 그만하기도 하지만 뭐 하기도 하다? 그건 지혜가 없다라고 일러줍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거를 받아들입니다. 물론 기분 좋은 일은 아니죠. 누가 나에게 어드바이스하고 책망하는데 뭐 그걸 기분 좋아서 기지구지구 쓸 일은 아닌 거죠. 자존심도 상하고 기분은 잠깐 나쁘지만 그러나 그거를 곰곰이 생각하고 받아들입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을 뭐라 그러나요? 기본적으로 겸손하다. 교만하면 누구 말도 안 듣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겸손하다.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다? 지혜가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지혜로운 사람은 뭔가 똑똑하거나 많이 아는 게 아니라 내가 잘못하고 부족했을 때 내가 알지 못하는 부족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를 누군가가 일러주었을 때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일러주십니다. 잠언서는 우리들에게 지혜를 가르쳐줍니다. 지혜는 단순하게 내가 공부를 많이 하고 똑똑하고 많이 아는 것, 그것보다도 내가 모르는 걸 깨달았을 때 받아들이는, 흡수할 수 있는 마음의 그릇, 누가 나에게 충고했을 때 그걸 받아들이는 넓은 마음, 그게 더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으시길 바라고 오늘 하루 지혜로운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십시다. 자, 그러면 성경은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반응하는지, 자, 이제 그 반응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냐 아니냐를 가르쳐 주는데요. 자, 잘 말씀을 네 가지를 오늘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9장 8절 보면 표시된 부분에 그가 너를 뭐하리라? 사랑하리라 그랬습니다. 그가 너를 뭐하리라? 사랑하리라. 잘못했을 때 누군가가 어드바이스 하거나 책망하고 꾸짖을 때 그거를 기분 나빠서 자존심 상해서 뭐 너는 안 그러냐 이렇게 하면, 그렇게 반응하면 그만하니까 아예 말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괜히 그런 사람한테 말을 해서 그 원수가 될 필요가 뭐가 있나요? 그래서 가만히 살피고 지혜를 받아들이느냐, 그것도 분별하는 것도 지혜입니다. 예, 그래서 그가 너를 뭐하리라? 사랑하리라. 왜 사랑할까요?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니까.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은 내가 100번 공부해도 모릅니다. 자기 머릿속에만 그 카테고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알지 못하고 내가 보지 못하고 운전하다 보면 아무리 여러분 미러로 봐도 보지 못하는 그 데드 스팟 있잖아요. 예, 그 데드 스팟. 그건 아무리 미러를 봐도 그거는 고개를 돌려야 볼 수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운전 연습할 때 뒤로 안 쳐다보면 탈락입니다. 한국은 그렇지 않더군요. 그냥 감으로 그냥 막 미러보고 뭐 돌리고 막 그러는데 <laughs> 언젠가는 사고 납니다. 예, 눈으로 보고 사각고 영역이 딱 있잖아요. 저도 운전하다가 몇 번 사고 날 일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안 돌아봤더라면 습관적으로 저는 오른쪽 왼쪽을 꼭 고개 돌리거든요. 그럼 반드시 그 옆에 어떤 사람은 고약하게 딱 따라붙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 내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모르는 그 영역을 누군가가 가르쳐주면 아, 내가 몰랐구나. 그래서 그거를 이제 깨우치게 되고 가르쳐준 사람을 그 사람에게 어떤 마음을 가진다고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다는 거죠. 예, 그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렇게 일러줍니다. 자, 두 번째 9절입니다. 중반절 표시된 부분 합독합니다. 그가 더욱 뭐해질 것이요? 지혜로워질 것이요. 그랬습니다. 원래 지혜로운 사람인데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하면 그걸 또 흡수하면 더욱더 지혜로워질 것이다. 그랬습니다. 옛말에 달리는 말에게 채찍을 하지 마라, 더해라, 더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달리는 말에게 채찍을 한 번 더 하면 이제 그 말은 잠재 능력이 폭발시키는 그런 힘을 발휘합니다. 아, 이 정도 달렸으니까 이제 그만했지. 이렇게 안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다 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의 능력보다도 10%, 20%, 30%를 더 잠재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한테 한 번 더 톡톡 건드려주면 그 사람이 그냥 스프링 뛰듯이 폭발적으로 한 점프를 쫙 해버리는, 그래서 사람이 그 한계를 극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에게 지혜를 다하면 더욱 뭐해질 것이요? 지혜로워질 것이다. 그렇게 이제 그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주 안에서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면서 우리의 능력을 끌어올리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자, 세 번째, 학식이 더해질 것입니다. 잠언 9장 9절 후렴절에 보면 합독합니다. 그의 학식이 말이라 더해질 것이다 그랬습니다. 잠언 27장 11절에 보시면 이게 이제 합독할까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 예, 돌 가지고 철을 날카롭게 할 수 없습니다. 예, 철은 철을 가지고 날카롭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을 더 지혜롭게 합니다.
우리나라에 140년 전에 오셨던 제임스 게일 선교사님이 선교를 하시다가 청년 이승만이 이제 감옥에 갇혔을 때, 그래서 그 청년 이승만에게 5년 동안에 감옥에 갇혔잖아요. 한참 비상하고 또 머리가 좋은 청년 이승만이 청년의 꿈을 안고 뻗어나가야 될 청년이 감옥에 사형을 받았으니 그것도 고종에게 사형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무기징역을 받죠. 인생을 포기하고 절망하고 그렇게 낙심하고 있을 때 그 제임스 길 선교사님이 날마다 면회 가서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에게 성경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그리고 제일 많이 한 성경 말씀이 바로 잠언 27장 17절입니다. 그 제임스 게일이 청년 이승만에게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친구가 그 사람 얼굴을 빛나게 한다, 그렇게 위로하고, 지금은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이 이제 청년 이승만을 사랑하셔서 반드시 여기에 죽지 않게 하실 것이고 너는 여기에 죽지 않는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지금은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 그래서 잘 견디고 하나님의 인내 시간과 기도의 시간과 그리고 이제 실력을 닦고 믿음을 닦고 영성을 닦고 그렇게 해서 이제 격려를 하죠. 청년 이승만은 감옥에서 그 이제 주의 종의 말씀에 힘을 얻어서 그래서 이제 버티는데요. 또 그가 필요한 모든 책들을 다 사다 줍니다. 영어 책도 사다 주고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고, 경제, 철학, 세계사, 인류사, 그 모든 책들을 그가 원하는 것을 어떻게든 구하든 간에, 그 당시 우리나라 책이 어디 있었습니까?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책을 다 구해다가 그렇게 해서 갖다 줘서, 그래서 그 5년 한 8개월 정도 한성 감옥에 있었죠. 그 감옥에서 그는 모든 지식을 섭렵합니다. 그 감옥은 비록 몇 평밖에 안 되지만 그런 감옥 안에서 전 세계를 이렇게 공부하고 바라볼 수 있는 혜안과 식견을 가지고 그가 감옥에 출옥할 때는 그의 가슴 속에 세계도 담을 만한 그런 비전도 있고 역량도 있고 그리고 이제 소망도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가 제일 많이 했던 충고, 따라서 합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느니라. 사람은 친구는 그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그래서 정말 이승만, 청년 이승만이 감옥에 성령 받았잖아요. 기도하다가 근본적으로 자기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렇게 교만했고 그랬던 청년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성령 충만받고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고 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 주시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그 거룩한 비전을 품고 그가 출옥했을 때는 얼굴이 마치 빛나는 것처럼, 얼굴이 마치 빛나는 것처럼 전혀 다른 이승만이 되어서 그렇게 출옥하고 정말 대한민국을 건국하는 놀라운 일을 이루고, 지금 대한민국의 초석을 이룬 사람은 선교사들과 바로 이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걸 안다면 우리가 결코 그분들의 업적 헌신을 우리가 잊어서도 안 되고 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네 번째, 잠언서는 우리들에게 가장 지혜로운 것은 무엇인지로 인도합니다. 한번 10절 읽으면서 답을 찾도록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그러니까 지혜 중에 최고의 높은 지혜, 지혜 중에 최고의 거룩한 지혜, 지혜 중에 가장 근본적인 기초가 되는 지혜는 누구를 아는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뭐 아는 사람이다? 경외하는 것이 바로 지혜의 가장 근간이고 가장 높은 지혜고 거룩한 지혜임을 가르쳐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11절입니다. 자, 하나님의 지혜는 그 사람의 생명을 지켜줄 것임을 일러주는데요. 합독합니다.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해가 내게 더하리라. 역사적으로 지혜롭지 못해서 제 명대로 살지 못하고 죽은 사람이 많습니다. 예. 그러나 반면에 죽을 그런 환경에 빠졌는데도 지혜로워서 죽지 아니하고 살아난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이제 지혜가 내 생명을 살릴 것이다 라고 일러주고, 그리고 이는 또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옥에 가는 사람들, 사람이 꼭 나쁜 사람만 가는 게 아닙니다. 지혜가 없는 사람들이 더 많이 가요. 나름대로 착하게 살아가는 자기 윤리 철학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아무 종교는 안 믿어도 나는 착하게 살면 돼. 그것 가지고 자존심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보면 실제로 착해요. 사람이 나쁜 것도 아니고 평범하게 착하게 살아가는데, 그런 사람이 지옥 가는 거는 그 사람이 어리석어서 그렇습니다. 천국 가는 지혜가 없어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성경 우리들에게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는 것이고, 무슨 일을 하든 주의 이름으로 할 때 그게 바로 이제 천국에 가는 문이 되기도 하고 하늘의 상급이 쌓여지기도 하거든요. 예. 가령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제 적금을 한다고 하시면 그냥 은행에 막 돈을 집어넣는 사람 없잖아요. 돈을 집어넣을 때 누구 이름으로 돈을 집어넣어요? 내 이름으로 집어넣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기록을 합니다. 근데 이름도 주지 않고 그냥 병원 은행에 가서 그냥 1,000만 원 탁 집어던지고 적금해줘 그러면 그건 국가 돈으로 돌아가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누구 이름으로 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 이름으로 해야 됩니다. 네, 어린 소자에게 물 한 컵 주더라도 주의 이름으로, 주께서 나에게 주셨으니까, 주께서 나에게 맡겨주셨으니까, 내가 한 것도 아니요 주님이 나를 통해서 그 일을 하게 하셨으니까. 그래서 성경은 무슨 일을 하든 누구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하는 자가 지혜롭고, 주의 이름으로 하면 하나님이 주의 이름으로 했구나 하고 하나님 기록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천국 가면 이제 하나님 이자까지 듬뿍 쳐서 영생하도록 복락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거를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지혜로운 거예요. 그걸 믿지 않고 뭐 자기 의를 드러내면 뭐 그것도 뭐 그 사람의 삶이니까 그건 하늘 나라 가면 지혜가 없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무슨 일을 하든 누구 이름으로 하라고요? 주의 이름으로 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자, 잠언 12절 마지막입니다. 합독합니다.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내게 뭐 할 것이나 유익할 것이다. 지혜로우면 누가 유익하다고요? 내가 유익하다. 이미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다 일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걸 받아들이는 것도 지혜고, 그거 안 받아들이는 것도 그 사람의 그 분량, 믿음의 분량이고 그 사람 지혜인 거예요. 예, 그래서 주께서 십자가에 달려고 하실 때 하신 말씀, 내가 이미 다 말하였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 가서 하나님 몰랐습니다. 사람들이 그 핑계가 안 돼요. 내가 이미 다 말하지 않았냐? 내가 이미 다 기록된 말씀으로 알려주지 않았냐? 일러주셨으니 오늘 더 이상 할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주셨을 때 언제 우리 생명이 끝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가끔은 우리는 그런 아픔을 경험합니다. 좀 더 살아도 될 분들이, 건강하신 분들이 갑자기 운명을 달리할 때 우리는 더 아픔과 또 상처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죠. 근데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또 다른 레슨을 받습니다. 숨어있는 많은 하나님의 레슨이 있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죽음은 내가 관장한다. 예, 누가 알리요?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항상 삶과 죽음은 때로는 종이 한 장 차이일 수도 있고, 어제는 살았고 오늘은 장례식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생명과 시간 주셨을 때 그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임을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덤입니다. 오늘 내가 잔뜩 많이 가지고 있고 모아두었다고 해서 그거 내일 다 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내일 데려가시면 부자에게 그러잖아요. 부자가 누가 보면 야, 오늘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 부자가 말합니다. 내 영혼아. 영혼은 하나님 것인데. 그러니까 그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니까 내 영혼아 오랫동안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성경은 그를 일컬어서 너가 어리석다라고 일러줍니다. 오늘 밤이라도 내가 데려가면 내가 쌓아둔 것이 누게 되겠느냐, 그렇게 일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루하루 은혜 주시는 것, 하루 생명 주시는 것, 하나님의 축복의 덤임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기회와 생명이 있을 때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도 지혜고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렇지 않고 살아가는 것도 그 사람의 몫이니까 그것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성경은 잠언서를 통해서 지혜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 지혜로운 성도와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